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맹자에 나오는 환과 고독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맹자, 맘맹자, 첫째라는 뜻입니다. 아들 자자. 자, 맘맹자를 왜 아들 자자 밑에 그런 명자를 썼을까요? 이것을 풀이하신 분 가운데 한 분은 첫째 아들을 놓으면 그릇에 담아다가 버린다라는 그런 중국의 어떤 지방의 풍습을 따서 만든 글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첫째 아들을 놓으면 그릇에 담아 버리겠습니까? 아마 그때는 굉장히 성의, 성이 문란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집 와서 처음 놓는 첫째 아들은, 자식은 그릇에 담아서 버린다. 왜? 내 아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남의 아들일 수도 있다는 그 생각 때문에 만든 글자다라고 하는데 참 무서운 한자입니다. 그래서 만맹자인데 개사슴 녹자가 붙어 있어요. 요래 되면 맹견이 됩니다. 개 가운데 맏이는 동생 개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나워야 된다. 사나울 맹자가 됩니다. 자, 환과고독. 맹자에서, 맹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환과 고독은 위정자들이 가장 불쌍히 여기고 잘 보살펴야 하는 네 부류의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잘하려면 환과 고독을 두루 잘 살피라는 그 뜻입니다. 환은 호라비 환자입니다. 저는 이 글자를 가지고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것이 호라비 환자일까? 물고기 어자가 있고 오른쪽에 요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눈물 흘릴 라입니다. 눈물을 흘린다. 여기 눈목자가 원래 이것이 눈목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눈을 만들었죠. 또 이것을 눕혀놨습니다. 이것이 눈목자가 원래 옆으로 되어 있는데 세웠다가 또 눕혔다가 이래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옆으로 눕혀놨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된 것. 이것이 뭐냐? 이것이 물숫자의 변형입니다. 물숫자는 이것이 대표 글자입니다. 물수. 그리고 삼수. 점이 세 개 있어서 삼수. 또 왼쪽에 위치한다고 해서 삼수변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것은 밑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아랫물수. 요 세 가지는 다 부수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것이 또 물의 뜻입니다. 요것은 부수자가 아닙니다. 부수자가 아니지만은 물의 뜻이고, 또 요렇게 된 것도 물의 뜻입니다. 또 요렇게 된 것도 물의 뜻입니다. 이렇게 된 것도 물의 뜻입니다. 이렇게 된 것도 물의 뜻입니다. 자, 이 많은 물들, 이것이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 이렇게 모양이 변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한자가 복잡하지만은 이런 것을 찾아내는 재미가 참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이 눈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눈물 흘릴라. 자, 이것은 원래 근원원자입니다. 근원원자인데 이것이 언덕원으로 굳어지면서 근원원자는 물의 근원이다 해서 이렇게 바뀝니다. 근원은 물의 근원이다. 자, 언덕입니다. 언덕한. 언덕에서 하얀 물이 흘러내리는 겁니다. 이것이 물의 근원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요 물숫자를 이렇게 작을 소자로 바뀌어, 바꾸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왜? 물의 근원이기 때문에 흰 물이, 맑은 물이 작게 흘러내리는 곳이 바로 근원이다 이거죠. 물의 근원이 큰 물이 되지 않습니다. 물의 근원에서 흘러내리다가 물이 자꾸 모여서 큰 물이 되겠죠. 바로 그 뜻을 나타내는 것이 이 글자가 되는 겁니다. 또 이것은 붙을 속자에 이런 것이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이것이 바로 뭐냐? 오줌요자입니다. 오줌요자를 이렇게 쓰면 세로로 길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납작하게 만든 겁니다. 이것이 바로 물의 뜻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몸이다. 사람의 몸에 물이 나오니까 이것은 나비, 애벌레, 촉. 나비가 붙어가지고, 애벌레가 붙어가지고 이 물을 빨아먹고 살아난다는 겁니다. 붙어서. 자, 이것이 나비, 애벌레, 촉자인데, 나비, 애벌레, 촉자는 벌레입니다. 벌레인데 쌓여있어. 몸을 싸기 위해서 뭘 뽑아내느냐? 그물을 뽑아내죠. 그물이 바로 뭐겠습니까? 실을 뽑아낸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나비, 애벌레, 촉입니다. 실을 뽑아낸다. 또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가지 모습은 똑같은데 이렇게 써도 물의 뜻이고 이렇게 써도 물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릇에 물을 더한다는 겁니다. 그릇에 물을 더한다. 그러니까 더할 익자가 됩니다. 그래서 물을 더하니까 물이 넘쳐 흘러요. 그래서 이게 넘칠 일자가 되죠. 넘칠 일, 물이 넘친다. 해일이다. 지진 해일이다 할 때 해일은 바다 해자, 넘칠 일자. 바닷물이 넘치는 것이 해일 아닙니까? 예. 그래서 물은 상당히 많은 모습으로 변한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물고기를 보고 눈물을 흘린다 이겁니다. 왜 물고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뜻은 호라비 환자입니다. 이건 이야기로 만들 수 있죠. 그래서 한자는 이야기를, 이야기가 무궁무진하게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고기를 잡아왔다. 마누라하고 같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호라비가 눈물을 흘린다. 이게 참 좋은 현상일 수 있습니다. 또 물고기를 잡아왔는데 요리해 줄 사람이 없어. 참 마누라가 있었으면 맛있게 요리를 해주었을 텐데 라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 이게 바로 호라비다라고 연상하시면 이야기가 성립됩니다.
그 다음에 과자는 임금이 자기 스스로를 낮추어서 표현하는 나과자의 뜻도 있고 또 과부과자의 뜻이 있습니다. 홀로 사는 노인, 여자, 과부과자. 그래서 이 과자는 어떤 뜻이냐? 집안에 있어야 돼. 과부는 밖에 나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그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 여자가 집안에 있으면 편하다는 그 말이 글자가 바로 편안한 자입니다. 이것처럼 과부는 집에 있어야 됩니다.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되느냐? 이게 머리수의 옛날 글자입니다. 머리수의 옛날 글자. 물론 이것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 길게 썼습니다. 머리수. 그리고 머리털이 쭉 내려오는 겁니다. 이것을 칼로 잘랐다는 그런 뜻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부는 남편이 돌아간 이후에 집안에 있으면서 긴 머리를 칼로 자르고 조심스럽게 살아라라는 그 뜻이 이 과부과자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자는 외로울 고자입니다. 뭐가, 누가 외롭습니까? 아들 자자입니다. 아들자. 아들이 요는 오이과, 오이과자입니다. 외가자. 오이 넝쿨에, 오이 넝쿨에 오이가 하나 딱 달려있는 요 모습이 바로 오이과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오이 넝쿨 그 많은 넝쿨에서 딱 하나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외로울 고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이가 달려있는, 하나가 달려있는 그런 아들이다. 그러니까 고아라는 뜻이죠. 고아. 고아가 뭡니까? 부모가 없는 자식이 고아입니까? 고아. 자, 오이과자는 쓰는 순서가 이렇게 써야지 오획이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것을 육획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글자, 활자의 모양을 내기 위해서 만들었지, 그렇게 했지, 실제로 이것은 오획으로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홀로 독자, 요거는 앞에 것이 고아니까 홀로 돈, 홀로 된 사람, 요거는 독신인데 요것은 자식 없는 늙은이, 이것이 바로 독신의 뜻입니다. 자식 없는 늙은이의 뜻이 바로 홀로 독자입니다. 홀로 독자는 개사슴 녹자, 개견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나라 이름 촉이라고 하지만은 나비 애벌레 촉자입니다. 나비 애벌레 촉. 그래서 개가 나비 애벌레 한 마리처럼 외롭게 있다. 그래서 홀로 독이다. 이렇게 연상을 하는 겁니다. 앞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벌레다. 벌레가 몸을 싸기 위해서 실을 뽑아낸다. 그물망. 이게 그물망자입니다. 몸을 싸기 위해서 실을 뽑아낸다. 그래서 이것은 나비, 애벌레, 촉이라. 그 다음에 위오촉이라 할 때 나라 이름에 사용되기 때문에 나라 이름 촉, 또 땅 이름에 사용되기 때문에 땅 이름 촉이라고 하지만은 이것은 나비, 애벌레, 몸을 감싸기 위해서 실을 뽑아내는 애벌레다. 이것이 원래의 뜻입니다. 그럼 환과고독은 뭐냐? 호라비와 과부, 고아와 나이 든 독신, 자식 없는 늙은이. 이것이 바로 환과고독입니다. 그래서 맹자께서는 이 가장 외로운, 가장 쓸쓸한 이 네 부류의 사람을 잘 돌봐주면 정치가 잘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새 우리나라에서는 전세사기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정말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 부모들로부터 받은 것, 이 모든 것을 사기당해서 잃어버려요. 이게 얼마나 애통한 겁니까? 이것도 정부에서 보살펴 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도둑과 사기꾼이 지난번에 난무한다고 했습니다. 도사난무. 제가 지은 고사성어입니다. 사자성어입니다. 이 사자성어가 빨리 없어질 날이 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왜 우리 사회가 가면 갈수록 새로운 사기, 새로운 도둑질 이런 것이 난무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환과고독 이 사람들이 보호도 받아야 되겠지만은 이런 사기꾼에게 걸려서 생을 마감하는 이런 비극은 막아야 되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부에서 잘 보살펴야 할 분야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정직하게 남을 속이지 않고 자기 것 아니면 갖지 말고 도둑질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